안녕하세요. 예, 곰돌입니다. 여러분 칸쵸 다 아시죠? 국민과자 칸쵸. 진짜 오래된 칸쵸죠? 롯데에서 만드는 건데, 예, 이거 오늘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이 한국에서 보는 거랑 틀리게 이 캐나다에서 파는 칸쵸가 아마 미국에서 들어올 거예요. 여기 써있는 게 칸쵸 초코라고 써있고, 초콜릿 가공품 오십사 그램 이백육십 칼로리, 코코마스가 칠 퍼센트 들어있다고 그러고, 이렇게 박스가 조그만 거 지금 오늘 오픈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더 큰 거 사가지고 오픈해 보려고 그랬는데 그건 다음번에 하고, 이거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붙이게 돼 있어요. 이 그 하얀 종이 있죠? 이게 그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이거 뭐가 들어있는지 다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은 거를 보여드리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또 아이스크림에 칸쵸를 붙여서 먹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전 아이스크림이 먹을 게 없으니까 그렇게 먹을 수는 없고, 여기 오픈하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써있는 게 인싸 디저트 레시피가 인싸들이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아, 이게 제가 인싸라는 단어를 처음 옛날에 들어봤는데, 예, 지금 보니까 인싸라는 단어가 또 이제 많이 유행이 되나 봐요. 예, 오픈하기 시작할게요. 칸쵸를 오픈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 지금 오픈을 돼 있는 거를 지금 오픈을 해서 열어볼게요. 어, 여니까 예, 칸쵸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 지금 칸쵸가 여기 안에 하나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칸쵸라고 써있네요. 칸쵸라고 써있고, 이렇게 오픈을 해도 되고, 혹은 저기 가위 갖다 잘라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얘네가 이렇게 해서 오픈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오픈했는데, 어우, 칸쵸가 되게, 예, 어우, 되게 예쁘네요. 오픈하고 있고, 네, 지금 칸쵸가 지금 세보니까 스물한 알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다들 그림도 틀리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집이 그려져 있고, 어떤 거는 귀여운 칸쵸 이렇게 귀엽게 그려져 있고, 네, 또 그림이 또 살짝살짝 틀려요. 이거 보면 또 이 그림은 또 틀리고, 예, 이렇게 봐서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집도 버섯도 그려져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림이 다 틀립니다. 네, 하나 먹어볼게요. 아, 역시 맛있네요, 칸쵸. 그리고 옛날에는 이 칸쵸를 박스를 뜯어서 여기 박스에 넣었거든요. 이런 박스에. 근데 그렇게 안 드셔도 되고, 이렇게 드셔도 되고, 커피와 곁들여 드셔도 되고, 음료수 곁들여 드셔도 됩니다. 다음번에는 칸쵸를 더 큰 거를 제가 예, 사서 몇 개가 들어있는지 한번 세볼게요. 예. 예, 예전에는 이 박스에 숨은 그림 찾기나 이런 게 있었는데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 숨은 그림 찾기가.